얘들아, <clears throat> 수업하자. 음. 자, 백이십팔 쪽 마플시너지 수학상 백이십팔 쪽에 유형 십팔 번부터 개념 설명할게. 어, 선생님이 휴가를 가는 관계로 너희한테 어, 쉬지 않고 <laughs> 공부할 부분을 내줘야 돼서 휴가 가는 날 전날까지도 어, 굉장히 수고를 하고 있다. 자, 봅시다. 유형 십팔 번. 내 사랑 듬뿍 받아서 매일매일 어, 쉬지 않고 항상 뭐든 실력을 훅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어, 늘 말하지, 많은 과한 양을 어쩌다 한 번씩 몰아서 하는 게 아니라 어, 많지 않은 분량을 매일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음, 그거라고. 자, 그러니까 너희는 매일매일 꾸준히 분량을 잘 정해가지고 수학 공부에 매진하고 있도록 하여라. 자, 유형 십팔 번부터 설명할게. 일 차식과 이 차식의 연립방정식의 해의 조건. 앞에 유형에서 연립방정식인데 하나는 일 차식이고 하나는 이 차식으로 돼 있는 경우 어, 위에 있는 일 차식을 뭐 y는 하고 한 문자로 정리해서 밑에 식의 y 자리에 요거 x로 정리된 애를 집어넣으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풀릴 거라고. 그러면 x값이 두 개가 나왔어. 그럼 답이 두 세트가 나온다고 그랬지. x값 이렇게 넣어놓고 구해놓은 x값을 이 위에 일 차식에 대입해서 그때 나오는 y값을 그것의 짝꿍으로 이렇게 해를 구해냈던 거 기억나죠? 어, 그거에서 지금 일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을 연립하는 경우는 일 차 방정식에서 x 또는 y를 정리해서 이 차 방정식에 대입하세요. 앞에서 했던 것에 그대로 연장선상이네. 어디 문제 한번 풀어보자. 칠백삼십 번 한번 설명해 볼게. 칠백삼십 번. 연립방정식 두 개를 줬는데 위에는 식이 문제가 없고 밑에 식의 k가 약간 거슬려요. 자, 이것의 실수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랬어. 어, 일단 우리가 배운 대로 어, 위의 식을 간단히 정리를 해볼게. 선생님이 y를 이쪽으로 옮기고 얘를 이쪽으로 옮겨볼 거야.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이 하고 정리가 됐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Y 대신에 요거를 요 밑에 식에 대입해서 풀어보려고 하는 거였지. 자, 그대로 대입할게. x, y 대신에 x 플러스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y 대신 들어가는 식이기 때문에 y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아직 괄호 풀지 말고, 괄호 안 치고 그냥 쓰면 부호가 틀어져서 너희 답이 틀리게 돼. 자, 요렇게 식 정리를 할 거야.
자, 요거 얼른 정리해 볼게. x 이 차 나오고요. 플러스 이 엑스에다가 여기까지 하면 삼 엑스거든. 근데 어, 마이너스 x가 있으니까 플러스 이 엑스의 상수항은 k 마이너스 이는 영 하고 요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으로 식이 정리가 돼. 근데 문제에서 이 방정식이 해가 실수해가 성립하지 않아라. 그러면 우리 어떻게 풀었지? 판별식 d가 실근을 가질 조건은 영보다 크다였죠? 그럼 실수해가 성립, 실수해를 갖지 말아라 그랬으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고 놓고 풀 거야. 그래 놓고 판별식 d 구하려고 일 차 항 봤더니 짝수네. 그러면 사분의 d를 찾아야겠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에 해당하는 애를 찾아야 돼. 자, b prime은 얘를 이로 나눈 거니까 일 마이너스 에이씨. 상수가 요거네. a는 일이죠. 여기. 이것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 어, 마이너스 k에 얘는 플러스 이고 플러스 이에 얘 더하니까 플러스 삼이 될 건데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고 양변을 음수 일로 나누었더니 k는 음수로 나누었으니까 부등호 바뀌어서 삼보다 크다. 이렇게 풀어내야 되겠지. 자, 그 옆에 유형 십구 번으로 넘어갈게. 대칭식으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 봅시다. 일 단계 x 플러스 y는 a고 xy 곱한 것은 b로 놓고 주어진 연립방정식을 에이비에 대한 연립방정식으로 변형한다. 자, 그 다음 일 단계에서 만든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a, b 값을 구한다. 그리고 어, 이것을 만족하는 xy 값을 구한다. 뭔 말인지 모르겠지? 문제 풀면서 할게. 어, 칠백삼십이 번으로 풀자. 자, 칠백삼십이 번. x 플러스 y는 사. 그리고 그 밑에는 엑스와이에 관한 이 차식으로 돼 있어. 음, 위에 힌트로 나와 있는 x 플러스 사를 이제 살펴봤어. 이 부분 값이 사래. 그런데 밑에 식에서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은 삼이라는 식이 있거든. 자, 그런데 요 식 봐봐. 요 식은 여기 위에 있는 식을 이용해서 풀자면 x 플러스 y를 제곱해 놓고 거기에서 xy 하나를 빼준 것과 같겠죠. 우변이 얼마래? 삼이래.
자, 이렇게 변형해서 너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요 값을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겠지? 자, x 플러스 y가 누구라고 했으니까 사라고 했으니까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삼이야. 그래서 내가 알 수 있는 엑스와이 값은 얼마더라? 십삼이더라 하고 요걸 하나 알아냈고, 첫 번째 식에서 x 플러스 y 값은 얼마다라는 거, 사라는 거, 이게 지금 주어져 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얘의 한근 x를 알파라고 하고 한근 y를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값을 구하세요 그랬거든. 자, 무슨 말이냐면 요거 이것을 푼 방정식의 해가 x가 알파, y가 베타라는 얘기잖아. 그쵸? 그래서 이 엑스와이 자리 대신 알파, 베타를 얘들아 집어넣어도 꼭 같이 식이 성립하겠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고 알파 베타가 십삼이라는 얘기야. 그런데 너희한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물어보았으니 어, 굉장히 쉬운 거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곱셈 변형 공식으로 그대로 대입해서 넣으면 되겠지. 여기에 사를 넣으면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답은 얼마더라? 마이너스 십이더라 하고 풀어내면 돼. 자, 그 다음에 유형 이십 번으로 넘어갈게. 어, 유형 이십 번에 대칭식으로 이루어진 어, 방정식에서 해의 조건 그랬거든. 대칭식이라고 하는 게 지금 뭐라고 돼 있어? 엑스와이가 있고 엑스와이 곱하기가 있는 그런 식을 지금 대칭식이라고 하나 보지. 자, x 플러스 y는 a고 엑스와이 곱한 게 b야. 이것을 만족하는 엑스와이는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임을 이용하여 판별식 d라 하면 엑스와이 값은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므로 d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을 것 같죠? 어, 문제로 한번 풀어봅시다. 나는 수학 문제 푸는 걸 저렇게 말로 설명해 놓는 게 별로 와닿지가 않아. 그냥 선생님들하고 직접 설명 들으면서 푸는 게 좀 더 낫겠지? 자, 연립방정식이 있어. x 플러스 y를 줬고 어, 밑에 식을 줬는데 얘의 해가 뭐가 되도록? 실수가 되도록.
자, 그러면 x 플러스 y 값은 알려줬고 내가 xy 값, 음, x 플러스 y가 있고 xy 곱한 값을 알았으면 좋겠는데 걔를 모르겠잖아. 밑에서 다 걔가 나오는데. 그러면 그 부분의 값을 특정한 문자로 하나 너희가 딱 이름 지어줘. xy 대신에 나는 a라고 놓고 풀 거야 라고. 어, 그러면 기역식을 갖다가 여기 봐봐. 지금 또 왜 a라고 놓을 생각을 했냐면 여기 봐. x 플러스 y 대신에 우리는 삼을 놓을 수 있거든. xy 플러스 삼은 a 플러스 삼이니까 어, 더하기 삼 더하기 삼. 그래서 xy는 a다라고 놓는, 이제 이해됐지? 이거 아까 왜 a라고 놓는지 이해 안 됐지? 어, 요 부분이 같으니까. 자, 요렇게 놓고 풀 건데 지금 위에 식하고 밑에 식하고 이렇게 맞추어서 놓고 보았을 때 어, 두 식들을 모두 만족하는 엑스와이를 근으로 갖고, 지금 무슨 말이야? x 플러스 y가 삼이고 엑스와이가 a인 요것을 만족하는 두 근 xy, 그 두 근 엑스와이를 갖는 이 차 방정식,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새로 만들어서 풀어볼 거야. 그러면 봐봐. T의 제곱 마이너스 일 차항 할 때 이건 두 근의 합이었지. 두 근의 합 플러스 두 근 곱 한 것이 영이다. 여기 안에 너희들이 얘네들과 값을 똑같이 하는 애들을 집어넣어 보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a는 영이다 하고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 근데 이것들의 해가 실수가 되도록 하라고 그랬으니까 xy 값이 실수가 됐다는 건 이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다라는 의미로 파악해도 되잖아. 그래서 이 이 차 방정식 판별식 d가 실근을 가질 조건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놓고 풀어내는 거지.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마이너스 사 a c에 해당하는 거 a 식 정리하면 구 마이너스 사 에이거든. 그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놔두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구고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누니까 a는 사분의 구보다 음수로 나눴으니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어서 a는 마이, 아, 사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내라고. 지금 요 방정식 부분은 너희가 어려워할 수도 있겠다. 문제 한번 풀어보고 모르는 건 쌤이 다시 수업하면서 짚어줄게. 자, 그 다음 유형 이십일 번 보세요. 일 차식과 이 차식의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거든. 어, 문제로 하나. 지금 활용 문제니까 너희는 문제 읽어내면서 식을 반드시 두 개를 만들어야 될 건데 어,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잘 만들어내는 게 관건이겠지. 칠백사십 몇 번 풀까? 칠백사십일 번 한번 풀어볼까? 도형이 그려져 있어서 왠지 더 쉬울 것 같이 보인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십인 원의 둘레의 길이, 원의 둘레의 길이가 아니다. 지름이 십인 원의 둘레 길이가 이십팔인 직사각형이 내접해 있더라. 이때 직사각형 넓이 구하세요. 자, 미지수를 누구로 놓을 건지를 먼저 선택해야겠지. 여기 가로를 x, 세로를 y라고 놓을 거야. 자, 이렇게 놓으면 이제 훨씬 쉬워져. 이 직사각형의 둘레가 이십팔이야. 직사각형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이 한 것이 그 둘레다. 그럼 이십팔과 같다. 양변 이로 나눠버리면 여기서 일 차식 하나 나오네. x 플러스 y는 얼마? 십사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이 차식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이거 직각삼각형 되죠? 피타고라스 정리로 풀면 되겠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누구 제곱과 같더라? 십 제곱과 같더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위의 식 음, y는 십사 마이너스 x야 라고 식 정리해가지고 밑에 있는 식에서 y 대신에 요걸 집어넣어 버리면 밑에 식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죠. 그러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최대 x값 두 개 나오겠지. 여기서 나온 x값을 요 식에 대입해서 그 짝꿍 y값 마찬가지로 요 x도 요 식에 대입해서 그 짝꿍 y값 구해내고, 문제에서 직사각형 넓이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둘이 곱한 값, 그것이 이 직사각형의 넓이로 나오겠네.
자, 그 다음 유형 십이 번 봅시다. 이 차식과 이 차식 연립방정식이야. 아까까지는 위에는 일 차식이었죠. 이 차식과 이 차식의 연립방정식은 어떻게 풀어질까? 어, 거기 개념 박스 안에 내용 한번 봐볼까? 이 차식은 영, 이 차식은 영 이런 꼴의 연립방정식은 둘 중 하나가 인수분해가 될 거야. 그러면 인수분해해서 얻은 두 일 차식을 유도해서 이 차식에 대입해서 푸세요 그랬거든. 어, 칠백사십팔 번 문제 봐봐. 이걸로 문제 한번 풀어보자. 지금 봐봐. 위에도 이 차식, 밑에도 이 차식이죠. 그래서 첫 번째 식부터 볼 거야. 이 첫 번째 식이 인수분해가 되는지에 대해서 따져봐야겠지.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은 영. 얘 인수분해 되는지 안 되는지. 엑스엑스, 이와이, 와이. 근데 곱한 값, 뒤에 둘이 곱한 게 마이너스고 더한 게 플러스네. 부호가 서로 다르겠지. 얘네들 둘이 곱해서 써봐. 이엑스와이고 얘네들 둘이 곱해서 쓰면 엑스와이거든. 그런데 얘네들 둘 더했는데 플러스 이엑스, 아, 플러스 엑스와이가 나와야 되니까 요 자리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여야지 둘이 부호가 달라서 곱한 게 음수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됐어. x 플러스 이와이 곱하기 x 마이너스 y는 영이더라 라는 식으로 첫 번째 식이 인수분해가 됐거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그쵸? 얘가 영이다라고 놓으면 시, 여기서 지금 식이 두 개로 갈라져. X는 얘가 영이니까 이항하면 x가 마이너스 이와이, 또 얘가 영이다라고 놓으면 x랑 y가 어쩌더라? 같더라. 요 두 식을 이제 요 밑에 식 있지? 여기다 대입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요 식 하나와 밑에 식 요거. 그러면 우리가 가장 앞번에 배운 일 차식과 이 차식 묶어가지고 풀어냈던 그 연립방정식 두 세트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기억을 더듬어봐. 앞에서 일 차식과 이 차식 풀어내면 여기서 답이 x가 최대 두 개 나와서 두 세트로 이렇게 나왔었어. 그럼 여기서도 또 몇 세트가 나오겠어? 두 세트가 나오겠지. 총 해가 네 개까지도 나올 수 있어. 네 쌍까지. 그러겠지? 자, 어, x가 y랑 같다고 그랬으니까 y 대신에 x를 집어넣어 버리면 이 식이 뭐가 되냐면 음, x제곱 플러스 또 x제곱은 십이다. 이엑스제곱은 십이 될 거고 x제곱이 오거든? 그러면 x값은 x제곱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누구? 루트 오. 그쵸? x가 플러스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y값은 다시 그 위의 식으로 가봐. 둘이 답이 똑같거든. 그러면 이렇게 한 쌍 구했고요. 두 번째, 지금 내가 요 식을 풀어서 구해놓은 해 두 세트 나왔고, 요 식 x가 마이너스 이와이랑 같대. 그러면 x 대신에 이걸 집어넣어 볼게. 그럼 마이너스 이와이를 제곱하면 플러스 사와이 제곱, 뒤에는 y제곱 이렇게 나올 거야. 계산하면 오와이 제곱은 십이고요. y제곱은 이고요. y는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겠지? 자, y는 플러스 루트 이, y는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했어. 그러면 여기다 다시 이제 집어넣어야지. y가 플러스 루트 이일 때 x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루트 이였을 때는 플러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음 얘네들 해를 각각 a, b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그랬어. 그럼 뭔 말이야? 여기서 둘이를 더해봤어. 그럼 얼마 나와? 이 루트 오 나왔죠. 어, 이 루트 오 얘는 돼. 그죠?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얘도 돼요. 그 다음 얘네들은 마이너스 일 루트 이네. 그럼 얘도 돼요. 얘는 플러스 루트 이니까 얘 되고 답 안 되는 애 몇 번? 삼 번. 이렇게 풀어야 되겠지. 자, 그 다음 유형 이십삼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유형 이십삼 번에 부정방정식이야. 어, 부정방정식이라는 건 별표 하나만 쳐. 어렵지 않은데 애들이 되게 많이 틀리거든. 어, 자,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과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공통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먼저 여기 두 개를 이렇게 묶어볼게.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뭐 요런 식으로 식을 주는데 어, x, y가 모두 정수라는 조건이 있는 경우, 또 x, y가 모두 실수라는 조건이 있는 경우, 뭐 이런 식으로 유-, 문제가 나올 거야. 그랬을 때 지금 여기 일 번은 주어진 방정식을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은 k꼴로 변형한 다음에 두 일 차식의 곱이 k가 되는 정수를 찾아서 해를 구한다. 실수 조건은 식이 이렇게 됐을 때 음, 어, 해가 실수 조건이라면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해가지고 제곱 플러스 제곱은 영, 실수라는 조건이 있다면 실수는 제곱을 하면 최소 영이거나 영보다 큰 애가 나오잖아. 근데 제곱끼리 더해서 영이라는 건 각각 a, b가 영이다라는 성질로 이용해서 풀 거라고. 실수 조건이 아니라면 허수는 제곱에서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더해서 영이 나오는 경우는 너무 많아지거든. 그래서 너희가 a는 영, b는 영 이렇게 단정지어서 풀 수가 없거든. 그리고 음, 방법 두 번째는 완전 제곱꼴로 만약에 변형이 불가능하다면 한 문자에 대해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후에 엑스와이가 실근이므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성질을 이용해서 풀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공통근에 관한 얘기가 나오면 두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가능하면 인수분해한 후에 공통근을 구하고, 인수분해가 불가능하면 어, 서로 그 식을 뭐 최고차항 또는 상수항을 소거해서 인수분해 후 공통근을 구하세요. 어, 백날 읽어봐도 모르겠지? 그지? 어, 칠백오십팔 번 문제 한 번만 봐봐. 두 이 차 방정식을 줬어. 그리고 이것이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 라는 말이 나왔거든. 그러면 일단 이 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어, 최대 두 개씩은 나올 건데 얘네들이 공통근을 오직 하나로만 가져라. 그러면 그 하나의 공통근 x를 특정값 알파라고 딱 정해버려 얘들아. 이 공통근은 여기에 넣어도 성립하고 여기에 넣어도 성립하는 거잖아. 그러면 x 대신에 내가 그 공통근이라고 알파라고 이름 지어준 애를 대입해서 식을 다시 써보는 거야. 그러면 알파 제곱 플러스 k알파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식과 어, 밑에다 쓰자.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마이너스 k는 영이라는 식, 요 두 식이 생겨. 자, 그래 놓고 알파와 k 똑같은 문자로 식이 생겼지?
어, 얘네들 빼버려. 왜 뺐어? 차수가 높으, 높고 귀찮은 애 <laughs> 제거하려고 뺐어. 그러면 뭐가 되나 봐. K알파 마이너스 이알파 마이너스 이, 얘는 플러스로 바뀌어서 요렇게 식이 정리되거든. 그죠? 그리고 여기 봐봐. 알파로 묶어내면 케이 마이너스 이, 여기도 플러스하고 가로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요렇게 되거든. 봐봐. 덩어리 두 개 중에 공통으로 보이는 애, 공통인수니까 앞으로 잡아 빼고 남아있는 애들 알파 플러스 요것이 앞으로 잡아 빼지면 없는 게 아니라 일이 존재하겠죠. 요렇게 식정리를 해버리는 거야. 그럼 봐봐. 두 가로 곱했는데 영이 나오는 경우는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두 경우 모두 나올 수 있는 건, 경우잖아. 그래서 일 번 이게 영이라면 K는 이라는 거잖아. K가 이일 때. 두 번째 또 이것이 영이 나오려면 알파가 얼마야? 어, 알파가 마이너스 일일 때. 지금 알파가 마이너스 일일 때를 쓰려면 K는 이가 아니어야 되겠지. 자, K가 이일 때라고 놓고 여기 K 자리에다가 이를 집어넣어 볼 거야. 그러면 어때죠? 식이? 두 식이 일치해버리죠. 두 식이 일치하면 두 개의 공통근을 갖겠지. 그쵸? 그래서 얘는 모순이야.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아, K 너는 이가 아닌가 봐. 자, K가 이가 아니고 알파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이것만 답이 되나 봐. 자, 알파가 요 X 자리에 들어가야겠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는 영 해서 요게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K는 일, K 값은 얼마더라? 마이너스 일이더라 하고 나왔어. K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공통근 하나는 요거고, 그러면 K 값과 공통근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둘이 더해서 얼마? 마이너스 이입니다 하고 풀어내야 돼. 자, 부정방정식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앞에 다른 유형들도 선생님이 풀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중학교 때 이 부정방정식에 대해서 좀 가르쳐 놨었어. 그래서 아마 그 기본과 기본에서 약간 올라간 부정방정식은 너희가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다른 유형만 지금 풀어봤거든.
해보고 모르는 거는 선생님하고 수업 때 다시 고칠 거고, 어, 너희들 숙제로 서술형하고 행복한 일 등급 문제 백삼십육 쪽까지 요거 두 장은 어, 너희들 풀고 나서 선생님이 직접 설명할 거야. 어, 숙제는 그래서 백삼십육 쪽까지 해놓도록 해. 자, 수고했고 꼼꼼히 잘 풀어서 확인 받도록 하자.